때문에 떼떼떼떼 보차냐 샹 샹, 샹. 거지바
쌍검잡이.
쌍검 자비.
다시.
쌍검잡이 때때문으로.
자, 오늘 퓨전아츠 이거 자판기에서 나왔던 거고요. 예, 뜯어진 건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어, 새로운 게 나왔기 때문에 영상을 켜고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새로운 게 나와서. 자, 몽얌나, 두더류, 차이, 브이디, 이투, 원, 카멜레 반짝이 하이퍼 레어. 이게 저한테 없는 건데 이게 나왔어요. 나와서 이거를 아, 이거를 여기다 놓고요. 슬립에 놓고, 그 다음에 퓨전아츠 저희 앨범들 아시죠? 저희 앨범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어, 하이퍼 레어가 슈퍼 레어 있고, 이제 이렇게 있고요. 슈퍼 레어, 그 다음에 또 있는데 하이퍼 레어 보면은 이렇게 있죠. 근데 혁진이 있고 파카 덴터 콘 있고 댄서 하이퍼 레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고, 이제 반짝임 카멜레 반짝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넣겠습니다. 혁진이 있는 자리에다가 아직은 카드가 중복으로 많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카멜레 반짝. 그러면 이제 서포터에서는 댄서, 댄서, 댄서 하이퍼 레어만 나오면, 댄서 하이퍼 레어만 나오면 서포터에서는 어, 슈퍼 레어도 다, 다, 다 있는 거고 하이퍼 레어도 다 있는 겁니다. 네, 됐네요. 이렇게 카멜레의 반짝이. 그럼 여러분들 안녕. 자, 저희한테 다테우진의 요 이로치가 하나 더 있는데 요게, 어, 넣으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려고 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다테우진의 이로치가 이런 식으로 세 장 있습니다. 세 장 있는데 여기다 넣으면은 한 면이 딱 다 채워지니까 멋있을 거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딱 채워지면은 이렇게 다테우진의 이로치 이렇게 채워졌습니다. 이렇게 채워지면 멋있어요. 네 장이 탁 채워지면. 네.
안녕. 자, 저기 메타몽 브이맥스 이로치하고 그 다음에 드래펄트 V 이로치가 또 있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이거를 넣겠습니다. 이로치 앨범에다가, 이로치 앨범에다가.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이 이로치 앨범을 계속 보셔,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늘기, 넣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네. 자, 드래펄트 여기 있죠? 드래펄트 네 장에, 네, 네 장. 저번 시간에 제가 저번에 드래펄트 하나를 넣었을 거예요. 네 장 넣는데 지금 하나 더 생겨가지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키고, 영상을 키고 요거를 저 뜯는 경우도 있지만 영상을 끄고서 뜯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이게 나왔는데, 이게 나왔는데 이거를 그냥 버리기에는 그 영상 그냥, 그냥, 어, 하기엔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저희가 나왔다라는 거를. 그 다음에 메타몽 브이맥스 같은 경우에 메타몽 자리에 있고, 메타몽 여기 있네요. 메타몽 브이맥스 자리 두 개 있네요. 두 개. 요것도 하나가 더 모이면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됐습니다. 세 개. 메타몽 브이맥스 이로치. 하나가 더 모이면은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오롱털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안녕. 한 거고, 오늘은, 아, 오늘은 한국판 거를 언박싱 하는 거지? 그치? 어, 근데 왜 네 개나 있지? 이렇게? 이렇게 왜 네 개나 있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어, 아빠는 알아요. 한 개는, 이거는 이제 우리 거고요. 이거 우리가 뜯어서 간직을 할 거고요. 세 개는, 이 세 개는 우리 아빠가 만 명 이벤트 한다 그랬죠. 만 명 이벤트. 이 만 명 이벤트 쓰려고 세 개를 미리 사놨어요. 이거는 만 명 이벤트 상품입니다. 만 명 이벤트. 지금 아니에요. 만 명 이벤트. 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